안녕하세요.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장을 함께 나누며 고난 중에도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는 요셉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번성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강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급변합니다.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협으로 여기고 학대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강제 노동에 시달리며 성을 쌓고 억압받는 삶을 살아갑니다. 심지어 히브리 남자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까지 내려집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더욱 번성하게 하셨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의 억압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핵심 메시지. 고난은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이다. 이스라엘의 고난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구원의 서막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도 역사하시며 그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묵상 포인트. 나는 지금 어떤 고난의 상황에 있나요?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고 있는가요? 사람의 계획보다 크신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붙잡고 있는가요? 오늘 말씀 속에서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세요. 우리의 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축복합니다.